네, 무역 창업 실무 정재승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6장 글로벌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1절에서는 글로벌 마케팅의 이해입니다. 다양한 이론적 정의가 있겠지만 세계의 특정한 다수 시장을 대상으로 하며 경영 자원과 상품, 자본, 서비스, 판촉 등의 마케팅 요소를 표준화 전략을 통하여 고객 만족을 통한 이익 실현이라는 기업의 목적을 달성하는 일련의 활동을 우리는 글로벌 마케팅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무역 실무 차원에서 글로벌 마케팅이란 해외 타겟 마켓을 선정하고 시장 조사를 한 후에 바이어를 발굴하고 협상을 하는 일련의 과정과 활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이론적 논의보다는 무역 실무에서 실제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마케팅 기법과 실행 과정상의 전략을 중심으로 글로벌 마케팅 방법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글로벌 마케팅의 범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글로벌 마케팅은 넓은 의미로 아이템 선정에서부터 시장 조사, 바이어 발굴, 거래 협상과 계약에 이르는 과정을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이미 우리가 설명드렸던 아이템 선정 단계에서 아이템의 글로벌 경쟁력 평가, 시장 조사를 통한 환경 분석, 목표 고객과 목표 시장 분석, 유통 채널 등에 대한 정보를 얻고 바이어 발굴 방법의 선택과 또 발굴된 바이어와의 협상, 계약 체결까지의 여러 단계를 포괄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본 장에서는 해외에 수출할 특정 물품의 제품의 홍보 및 촉진 활동에서 활용되어야 할 실무적 차원의 전략이라는 좁은 의미의 글로벌 마케팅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편 무역에 있어서 마케팅 활동이란 수출과 수입의 측면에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수입의 경우에는 해외 공급자의 특정 제품이나 서비스를 국내 시장 고객들에게 어떠한 유통 채널을 통해서 판매할지에 대한 전략과 활동을 마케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런 수입의 경우에 유통 채널에 대한 선택과 마케팅 채널에 대한 사전 고려나 전략에 따라 국내 판매의 성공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에 마케팅 활동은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수입에 관한 마케팅 활동이 국내 시장에 적용되는 일반 마케팅 실무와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제2절에서는 오프라인 마케팅 기법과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프라인 마케팅 절차입니다. 우선 처음 제품의 경쟁력 평가를 제품이 현지 시장에서 판매 가능한지에 대한 상품성과 경쟁 제품에 대한 기술적, 기능적 우위성을 가진 기술성, 또 경쟁 제품에 대한 가격 경쟁력이 있는 시장성, 또 현지 고객의 디자인이나 색상에 대한 선호도 등의 디자인 등을 갖추었는지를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여 수출 가능성을 판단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제품 컨셉 수립인데, 짧은 시간에 잠재적 바이어의 관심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제품의 특성을 간결하고 효율적으로 정의해야만 합니다. 특히 경쟁 제품과 차별성을 부각시킬 수 있는 제품의 시연이라든지 샘플, 카탈로그, 브로셔, 사양서, 동영상 등의 수단을 확보해야만 합니다. 셋째는 글로벌 마케팅 환경 분석입니다. 기회 요인과 위협 요인의 관점에서 글로벌 시장의 현재 상황을 분석하고 미래 변화의 방향을 예측해야만 합니다. 이를 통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제품을 포지셔닝하고 시장을 세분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넷째, 목표 시장 선정입니다. 마케팅 환경 분석을 기초로 세분화된 시장 가운데에서 마케팅 활동을 집중할 목표 시장을 선정하는 것입니다. 해당 국가의 인구나 소득 수준, 제품에 속한 산업의 성장성, 해당 제품의 수입 증가 추세 등을 고려하여 결정을 해야 됩니다. 마케팅 초기에는 2, 3개국 국가를 선정하고 마케팅 활동의 중간 성과를 검토하여 점차 대상 국가와 지역을 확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섯째, 마케팅 목표 설정입니다. 매출액, 이익률, 시장 점유율, 연도별 성장률 등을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한 성과 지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오프라인 마케팅 실행 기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시회 결정입니다. 오프라인 수출 마케팅 활동은 해외 전시회 참가라든지 수출 상담회라든지 해외 시장 개척단 참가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수출 상담회나 해외 시장 개척단 활동에도 해외 전시 마케팅 절차를 같이 준용할 수가 있으므로 여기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해외 전시 마케팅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전시회 참가는 제품에 대한 소개, 또 잠재적인 바이어와의 상담, 구매 계약을 통한 수출 기회를 확대하거나 잠재적 바이어나 에이전트를 발굴하는 고객관계 구축, 또 신기술이나 산업 동향 정보를 수집할 수 있고 시장조사, 또 제품의 브랜드 구축과 미디어 노출 등의 목표를 실현하고자 하는 마케팅 활동을 말합니다. 전시의 인지도나 참가 업체 수, 참관객 등의 규모, 소요 예산, 참가 예상 효과 등을 고려해서 의도하는 마케팅 목표를 실현할 수 있는 전시회가 어떤 전시회인지 분석하고 참가를 결정하여야 합니다. 전시회 참가 일정을 확인하고 참가 규모도 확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전시회 참가 준비 단계입니다. 전시회를 참여할 인원과 업무를 분담하고 전시회 참가를 신청합니다. 플로어 플랜을 보고 부스 형태와 위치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 주최 측에서 부가 서비스를 제시하면 신청하고 계획된 일정에 따라서 홍보 책자 및 판촉물을 준비하게 됩니다. 부스 디스플레이 계획도 세우고 현지에 있는 장치업체를 선정하기도 합니다. 전시회 진행에 필요한 샘플이나 시연될 제품, 카탈로그, 브로슈어, 동영상 자료 등의 홍보물, 또 기타 명함, 사무용품 등을 현지로 운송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전시회 개최 전의 활동으로 초청 바이어 명단을 작성하여 초청장을 발송하고 현지 매체의 사전 광고 등을 게재하여 잠재적 바이어가 가능한 많이 방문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참가를 약속한 바이어와는 상담 일정과 현장 상담 계획을 작성합니다. 또 전시에 참가하는 목표, 판매 목표 및 비판매 목표와 그 다른 계획을 수립하여 참여 직원을 교육시킵니다.
상담 및 응대 절차와 요령, 그다음에 전시품 시연 및 제품에 대한 특성을 설명하는 방법, 가격, 사양, 그다음에 납기 등, 그다음에 문제 발생 시의 대처 방안, 현지 통역 요원 등에 대한 현지에서 임시 고용되는 요원들에 대한 교육 방안 등의 세부 절차와 계획을 준비해야만 합니다. 네 번째는 전시회 기간 중 활동입니다. 전시 기간 중에 제품의 홍보와 거래 상담은 사전에 준비된 매뉴얼에 따라서 진행하면 됩니다. 상담 일지를 작성하고 명함이나 방문한 상담자의 촬영된 사진을 정리해서 사후 관리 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세미나 등 부대 행사에 참석해서 업계 인사나 관련 업체와의 네트워킹 활동도 신경 써야만 합니다. 또 전시에 참여하고 있는 타 업체나 경쟁 업체 부스도 방문하여 신기술이나 신제품 등에 대한 시장 동향을 파악해야만 합니다. 다섯 번째, 전시회 종료 후 활동이 되겠습니다. 상담 일지와 명함을 분류 정리하고 단순 방문 및 질문한 바이어와의 또 장시간 방문한 바이어로 각각 구분을 해서 상중하 등급을 나누어서 사후 관리를 할 수가 있도록 합니다. 연락처를 확보한 모든 방문자에 대해서 감사와 관심을 표명한 thanks letter를 발송합니다. 특히 상담 중에 추가적인 기술적 정보를 확인 요구하거나 샘플을 요청한 바이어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대응 조치를 해야 되고 신제품 정보에 대한 제공 등 정기적으로 또 지속적인 사후 고객 관리 활동을 해야 합니다. 사전 목표 대비 실현된 성과를 분석하고 다음 전시회나 다른 전시회 참가 여부를 준비하며 전체적인 피드백을 하여 정보를 공유하도록 합니다. 사례 연구에서는 오프라인 마케팅 실행 기법 중에 특히 해외 전시회가 무엇인지, 왜 해외 전시회를 참가해야 되는지, 해외 전시회 준비는 어떻게 하는지, 그다음에 여러 가지 바이어를 사로잡는 전시 마케팅 전략에 대한 부분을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 오프라인 마케팅 전략. 해외 전시회 참가를 중심으로 전통적인 오프라인 글로벌 마케팅 전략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이후 글로벌 마케팅 전략의 무게중심은 점점 온라인 마케팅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오프라인 마케팅의 기본적인 원리와 전략은 유효하기 때문에 온라인 마케팅 전략의 수립과 단점 보완에 활용해야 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글로벌 마케팅에 대한 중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전담 인력을 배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고 경영자의 관심과 전사적인 지원이 없다면 효과적인 실행은 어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중장기 글로벌 마케팅 계획에 따라서 가능한 목표 시장이 있는 국가와 지역에서 주최되는 해외 전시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역 유관기관이 지원하는 글로벌 마케팅 지원 정책을 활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중요한 전시회 한두 개는 동일한 전시회를 꾸준히 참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전시회는 많은 바이어도 빠지지 않고 매년 참관을 하러 오기 때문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온 바이어에 대해서 회사와 제품에 대해서 지속적인 노출을 통해서 브랜드 이미지를 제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반복되는 상담을 통해 유망한 잠재 바이어와의 네트워킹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넷째, 초청장을 발송한다든지 현지에서 홍보를 하는 등의 충분한 사전 활동으로 부스를 방문할 수 있는 바이어를 가능한 많이 유치를 하고 또 상담 시에 요청사항에 대한 대응 방법과 또 부스 방문자에 대한 감사서한, 또 정기적인 레터링, 신제품 홍보 등 사후 관리 활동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다섯째, 해외 전시에 참여는 한 자리에서 관련 업계의 정보와 글로벌 브랜드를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경쟁사의 기술이나 관련 업계의 신기술, 바이어의 구매 성향 등을 파악해서 경쟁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글로벌 마케팅에서도 전통적인 오프라인 방법과 온라인 방법의 융합 등의 다양한 방식과 새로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오프라인 전시에서 만난 잠재적인 바이어와 네트워킹을 다양한 SNS나 플랫폼을 연계해서 관리함으로써 그 성과를 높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오프라인 마케팅의 장점은 face to face, 대면 접촉입니다. 대면 상담 시에 잠재적 바이어의 개인적인 특성을 꼼꼼히 메모하여 개별 맞춤식 마케팅을 시도해보면 의외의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성별이라든지 연령이라든지 직책이라든지 종교라든지 출신 지역이라든지 기호라든지 가족과 관련된 사항 등을 가능한 활용하면 인간적, 감성적 마케팅이 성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상담 후에 바이어와의 기념 촬영과 항상 모든 대화 내용을 메모하는 것을 반드시 해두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 글로벌 마케팅에서도 고객 가치의 개념은 중요합니다. 좋은 가격과 성능 있는 제품이 구매하라는 식의 일방적인 권유는 매출을 달성할 수 있는 진부된 마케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이어의 입장에서 판매 제품이 어떠한 만족과 가치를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바이어에게 다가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제품이 경쟁 제품에 비해서 적정한 가격인가, 또 제품의 품질이나 성능 면에서 어떠한 우위성을 가지고 있는가, 또 결제 등의 다른 거래 조건에서 무엇이 더 유리한지 끊임없이 바이어의 기준에서 검토하고 이를 다음 마케팅 활동에 반드시 반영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제3절 온라인 마케팅 기법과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온라인 전시회 및 화상 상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과 인프라가 빠른 속도로 보급이 되면서 무역 거래와 글로벌 마케팅도 온라인을 활용하는 비중이 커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글로벌 마케팅은 그 목적에 따라서 거래선 발굴을 위해 온라인 홍보를 통한 바이어의 방문과 또 접속을 유도하는 방법, 홈페이지를 운영한다든가 검색 사이트에 광고를 한다든가 마켓플레이스를 이용하거나 소셜 네트워크 활동을 하는 등의 온라인상에서 바이어를 직접 찾아서 연락하는 방법, 디렉토리나 검색 엔진, e-marketplace나 소셜 네트워크 등을 적절히 조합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근 코로나19 사태로 해외 출장과 대면 접촉이 어려워진 이후에 오프라인 전시회와 상담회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별 기업이 온라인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고, 중소기업의 경우 코트라와 같은 무역 유관기관에서 지원하는 화상 상담 시스템을 활용하면서 상담 과정과 통역 지원 등의 서비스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상담은 비대면이므로 심도 있는 상담과 바이어와의 인간적인 관계 형성이 부족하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은 시간과 비용을 투입해서 다수의 바이어와 상담을 할 수 있다는 또 다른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철저한 자료 준비, 프레젠테이션 연습, 제품 시연으로 상대방을 설득시킬 수만 있다면 의외의 효과를 거둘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 사례 연구에서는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전시회 및 화상 상담회. 그래서 한국무역협회의 화상 수출 상담회나 다음에 여러 가지 우리 기업들이 어떻게 화상 상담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살펴볼 수 있고, 또 약 52분, 내용이 좀 긴데요. 해외 바이어랑 화상 상담을 했을 때 성공할 수 있는 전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e-marketplace로 온라인 검색을 활용한 바이어 발굴 방법, 다음에 언택트 마케팅에 대해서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